네, 2020년 7월 3일 금요일 경향신문 1면 기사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, 투기성 주택 보유자 부담 강화하라. 문재인 대통령이 2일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다주택자 등 투기성 주택 보유자에 대해서는 부담을 강화하라고 지시했다. 문 대통령은 이날 김 장관으로부터 부동산 대책 긴급 현안 보고를 받고 투기성 매입은 규제해야 한다는 국민 공감대가 높다면서 이같이 말했다고 청와대 강민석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에서 밝혔다. 긴급 보고는 당초 예정에 없던 일정이다. 문 대통령은 또 청년, 신혼부부 등 생애 최초 구입자에 대해서는 세금 부담을 완화해주는 방안을 검토하라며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도 확대하고 생애 최초 구입자들이 조금 더 쉽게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방안도 강구하라고 지시했다. 이어 정부가 상당한 물량을 공급을 했지만 부족하다는 인식이 있으니 발굴을 해서라도 추가로 공급 물량을 늘리라며 공급 물량 확대를 지시했다. 문 대통령은 반드시 집값을 잡겠다는 의지가 중요하다면서 보완책이 필요하면 주저하지 말고 언제든지 추가 대책을 만들라고 했다. 문 대통령의 지시는 투기 수요는 철저히 차단하되 실수요자의 주택 구입 문턱은 낮추라는 것으로 요약된다. 정부는 집값 급등을 막기 위해 6.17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으나 이후에도 수도권을 중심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서민층은 내 집 마련이 어려워졌다며 반발하는 상황이다. 문 대통령은 김 장관 보고에 앞서 청와대 참모들에게 종부세법 개정안을 정부의 21대 국회 최우선 입법 과제로 처리하도록 주지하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했다. 정부가 국회에 제출할 개정안은 공시가격 9억 원 이상 주택 대상 종부세를 강화하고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 2주택자 종부세 세부담 상한을 200%에서 300%로 올리는 게 골자다.